자, 안녕하십니까. 스바이 천일기도 2001 법문 잡아함경 1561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제243 미경, 244 마구경에서 만일 사문바라문이 눈에 맛을 들이지 않는다면, 눈에 맛을 들인다는 것은 눈으로 뭘 느낀다는 거죠. 마땅히 알아야 하나니 그 사문바라문은 악마를 따르지 않고 악마의 손에서 벗어나서 악마의 올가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니라. 여기엔 6가지 악마의 갈고리가 있느니라 했는데, 그럼 어떤 것이 6가지인가 까지 했어요. 오늘 이어서 안미착색 시즉마구요, 이미착성 시즉마구요, 비미착향 시즉마구요. 눈이 색의 맛에 집착을 하면 이것은 마구니의 갈고리가 되는 것이고, 귀가 성의 맛에 집착을 하면 이것은 마구니의 갈고리가 되고, 또 코가 향의 맛에 집착을 하면 이것은 마구니의 갈고리고, 그런데 결국 색성향 비촉법이지요. 여기에 결국 느낌이 오거나 촉감이 오거나 생각이 일어나면 이게 다 마구니의 갈고리가 된다는 얘기죠. 설미착미 시즉마구요, 신미착족 시즉마구요, 의미착법 시즉마구라. 혀가 미의 맛에 집착하면 이것은 즉 마구니의 갈고리고, 몸이 촉의 맛에 집착하면 이것은 즉 마구니의 갈고리고, 뜻이 법의 맛에 집착하면 이것은 즉 마구니의 갈고리니라. 약사문, 바라문, 안미착색자, 당지, 시사문, 바라문, 마고, 구기연, 어마불, 득, 자재. 자, 만일 사문 바라문이 눈으로 색에 맛들이고 집착을 한다면 마땅히 알아야 하나니, 그 사문 바라문은 마구니의 갈고리에 그 목이 걸려서 마구니에게서 자유롭지 못하게 되느니라. 예설정설 광설여상이라. 더러움을 설하시고 깨끗함을 설하셨는데 그 내용은 위에서 말씀하신 것과 같다라고 했고요.
제245회 자 이제 사품법경인데, 여시아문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일시불주 구류수 조복 박우 취락 이시세존 고제비구라. 어느 때 부처님께서 구류수의 조복박우라고 하는 마을에 계셨는데, 그때 세존께서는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을 하셨다. 아금당위 여등설법이요 초역선 중어역선 후역선이라. 내가 지금 마땅히 그대들을 위해서 설법하노라. 처음 말도 역시 바르고 중간 말도 역시 바르고 뒤의 말도 역시 바르느니라. 선의 선미 순일만정 청백범행 위사품 법경이라. 좋은 뜻과 좋은 맛으로서 순일하고 원만하며 청백한 범행이니 이른바 사품법경이라 하느니라. 제청선사 당위여설. 진리를 듣고 바르게 사유할지어다. 마땅히 그대들을 위해서 설을 하리라. 하등위 사품법경 유한식 색가의 간영 가락 가착 비구견이 환희 찬탄 락착 견준이라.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